왜? 왜 혈관이 있어야 되냐? 감각세포, 감각 수용기들이 살아있어야지, 걔네들도 밥을 먹어야지 전기적 신호를 보내서 뇌까지 보내야지 아야! 하고 아픈 걸 알기 때문에요. 뼈는 엄청나게 안 좋지만, 관절은 엄청나게 안 좋지만, 그렇지만 그분 안 아프게 잘 걸어 다닐 수 있답니다. 그 시기에 맞춰서. 무릎에 물이 찬다. 그 물주머니야. 스륵스륵 물 흐르는 소리 나죠. 그럴 땐 어떻게 한다? 병원 보내세요. 그리고 우리 다른 데 가슴 근육 과사용돼가지고 몸이 찌그러지고 망가진단 말이에요. 그런 문제들, 어떤 거? 중력의 영향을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구에 사니까, 지구를 벗어나면 거기만 아프겠지만 지구에 살기 때문에 중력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근육들을 전체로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셔야 된다. 국회의사당이 쫙 열리면 마징가 제트가 쫙 나가겠죠. 근데 위에 지붕이 안 열리면 어떻게? 올라가다 지붕에 부딪히겠죠. 하부 승모근이 뒤로 싹 내려주지 않으면은 이렇게 위팔뼈가 제대로 움직이는데 제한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하죠? 어, 세팅한다고 하죠. Scapula 세팅. 아까 전에 얘기했죠. 하방회전 되면은 그릇이 내려가요. 그릇이 내려가요. 똑 떨어지죠. 떨어지지는 않아요. 근육들이 잡아주니까 관절낭이라. 대신 근육이 더 세게 잡아줘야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스트레스 받겠죠. 짜증을 내어서 이렇게 무엇 하나 하죠. 짜증이 날 수밖에 없어요. 왜? 아프니까. 정신적인 문제들도 많이 생길 수 있겠죠. 고객분들이 예민해요. 왜 예민하냐면은 아프니까 예민하죠. 우리 재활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단순 내가 근력 운동하시는 게 아니라 어디가 불편해서 재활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예민한 상태예요. 왜? 아프니까. 특히 어디가 머리가 통증이 같이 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슬개대퇴 증후군, 무릎뼈가 바깥으로 간다거나 또는 무릎뼈가 압박받아서 무릎뼈가 압박받아서 소리나고 연골 손상된다. 누구? 무릎을 펴주는 애들이 단축되고 굳어지면은 안쪽 바깥쪽 불균형 또는 앞에 있는 근육들 단축, 그리고 긴장 및 단축되면은 무릎뼈 주위의 힘줄, 특히 무릎 밑에 있는 슬개건, 슬개건, 무릎뼈 바로 밑에 있는 슬개건염이 생겨서 무릎 통증이 많이 유발될 수 있다는 겁니다.